아내 내쫓은 남편, 세종한테 혼났다? 조선판 부부상담의 레전드 등장. 나라의 법을 다스리는 임금이 백성의 이혼 문제까지 직접 개입했다면 믿으시겠어요? 그 임금이 바로 세종대왕입니다. 세종실록 이십이 년, 한 관리가 ‘성격이 맞지 않는다’며 아내에게 휴서, 즉 이혼장을 내밀었습니다. 하지만 그 아내는 시부모를 성심껏 모셨고 불효한 적도 없었죠. 이를 들은 세종은 단호히 말합니다. “부당한 이유로 아내를 내쫓은 자는 법으로 다스려라.” 부부의 인연이 다했다 해도 법을 어겨서는 안 된다. 남편의 ‘마음대로 이혼’을 막은 겁니다. 세종실록 이십사 년, 남편이 도둑질을 하자 아내가 “그런 사람은 따를 수 없다”며 집을 나갔습니다. 신하들은 부부는 함께해야 하니 여자를 벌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세종은 이렇게 말했죠. “죄인을 따르지 않은 것이 어찌 허물인가?” 즉, 아내도 도덕적 주체로 인정한 겁니다. 세종실록 이십오 년, 부모의 뜻이라며 며느리를 내쫓은 남편에게 세종은 다시 경종을 울립니다. 부모의 명이라도 옳지 않으면 따를 수 없다. 유교 사회에서 부모의 뜻보다 법과 정의를 우선한 놀라운 판단이었죠. 세종의 법철학에는 분명한 원칙이 있었습니다. 법은 사람을 지켜야 한다. 그에게 이혼도 단순한 가정사가 아니라 백성의 삶과 인권이었습니다. 세종은 문자를 만든 성군이자 백성의 사랑과 이별, 억울함까지 살폈던 사람, 가장 인간적인 임금 세종!